하나, 둘, 셋. 백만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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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은 누구십니까?
거제도 백만석 대표 안희성입니다.
유튜브 이바구아지매옥명숙입니다.
자, SS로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 거제도춤추는공돌 박주희입니다.
백만석! 백만석!
새우장, 간장게장, 성게비빔밥, 멍게고추장비빔밥, 멍게비빔밥, 멍게비빔밥, 성게비빔밥, 멍게고추장비빔밥, 새우장, 간장게장, 이 모든 것을 거제도 백만석에서 드실 수.
가자!
가자!
백만석! 백만석! 백만석!
백만석!
예, 안녕하세요. 거제도 백만석 대표 안희성입니다.
백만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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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나오세요. 하지 말고 이제는 이제 한번 먹어볼게요.
먹어볼게. 아, 간장.
일단은 예, 간장게장부터 한번 보세요. 예.
간장게장 이거 한번 우리가 먹어볼게요.
예. 사사사 해가지고 앞에 카메라 보이게 해가지고. 예. 이쪽 카메라.
자,
한번 보여주고 저 뒤에 또 보여줘요.
네.
한번 드셔 수가 없어요. 약 올리는 것 같아요.
요 지금 이제 간장게장은 정식이 있는데 옆에 이제 새우는 사이드 메뉴로 있으니까
네.
아, 새우장, 새우장.
혹시 이제 오시는 분들은 이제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아저씨는 누님은 도가니가 좀 가니까 이쪽 앞에 하고 형님은 이거 보여줘야지.
예.
예.
맛있게 되는 거 보세요.
예, 이쪽에 한번 보여주세요. 예. 숟가락 떠가지고 주세요, 저한테.
여기 뼈 있다, 조심해. 뼈 있다, 이거.
아,
왜?
맛있다. <laughs> 아, 보여주고 한번 먹어보세요, 한번.
자, 네,
정영광님 반갑습니다.
그
어서오세요.
네, 백만석 잘 아시죠?
정영강 씨는
네.
요즘 오시는 이제 배재호 선생님 이제 아주 친하신 분이죠. 얘기해 주세요.
왜 배조용? 제왕절개 한 번, 제왕절개 두 번, 제왕절개 세 번, 제왕절개 네 번, 제왕절개 다섯 번.
아니,
무려 제가 제왕절개를 했잖아요. 대한민국 의료사의 길이 남을 예, 업적이에요.
와, 막,
맛있어요.
맛있다.
어떻게 이런 맛을 낼 수가 있어요?
그리고 게딱지를
한 10여 가지 그 한약재도 들어가고.
먹었으니까 내려놓고 빨리. 이제 새우장을
아까워서 못 내리겠어요. 백만석 아주 오래된 전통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알만한 사람은 다 알아요.
맞습니다.
그 응가 이바구 들고 빨리 이제 그 새우장 맛있게 먹으려면
싱싱이 저 예.
네.
머리 떼고 꼬리 좀 떼고 그 다음에 그거를 밥 안에 바로 집어넣어.
머리 떼고. 못 뿌리겠어요. 또 요리를 떼라고.
아니 꼬리 떼고, 아니 아저씨 가만히 있고, 예, 내려놓으세요.
오리 떼고. 나도
내려놓고 누님 그 아까 대가리 뗀 거 저 아저씨 입에 좀 넣어주세요.
<laughs> 원래 대가리가 맛있어 이게.
수고했잖아 오늘. 예, 대가리.
오, 조심해요.
예, 예. 그리고 아까 꼬리 뗀 거 입에 넣어주세요.
아!
오래된 거.
예.
어우.
그리고 혹시나 짭짤할지 모르니까, 예, 아니 짭짤할지 모르니까
밥. 어이구야. 밥, 밥.
그냥 짭짤하고 그거 드세요. 알겠죠? <laughs> 짭짤하세요. 예. 그리고 예, 누님은 아, 밥 주지 말라니까.
짭조름하네요.
아, 주면 안 되는데 저.
반지. 왜?
어?
왜?
배를 조금 좀 굶기 나야. 깐다고 수고했으니까.
네.
예, 누님은 새우를 까가지고, 예, 아니
까가지고 그만 먹고.
과장님.
주의를 주세요. 이해했죠? 맛있게 먹으려면 아 아니다 했죠.
이게 예, 알겠습니다.
아 알겠죠? 자, 아 하고 한번 드셔보세요.
맛있게 여러분 맛좀.
줄까 말까 줄까 말까 줄까 말까. 누님, 아니 어떻습니까?
아, 맛있다. 예, 짭조름한 게 진짜 맛있고요. 여기 식감이 살아있는데도 저는 식감을 중요시해요.
제대로 얘기하네.
응?
맨날 어디 가면 뭐 식감만 얘기하고 맛을 얘기 안 하던데. 어떻습니까?
밥하고 같이 먹으니까 이게 짭조름한 게 짭조름 안 짜냐 물어보시는데 안 짭니다, 여보.
역시 예.
안 짜요.
안 짜고 밥하고 같이 먹으니까 나요.
안 짜면 안 짠 거를 증명을 해줘야 되니까 간장만 조금 마셔볼게요.
<laughs>
안 짜댔으니까. 예.
우리가 이게
아니 호로 소리 내면서 아, 더 크게 어때요?
어?
간장이 맛있어요. 가지고 이게 그 같습니다.
그 조용하고 빨리 까주세요.
또 까?
아니 누님 한 개 줘야지. 까줘.
또 까?
예.
내가 또 까?
내가
아까 까고 또 까고.
새우 배째세요.
세 번.
예. 우리 저 배째 선생이 이제 한 개 드시게.
이제 이게 우리가
아, 택배도 나갑니까?
예.
아, 전국 택배.
아, 전화번호 주셔야 되죠?
아, 예, 055-638-3300
주문하실 분들은
네.
주문하실 분 빨리 적어보세요.
사장님 전화번호 어디 있는데 됐죠? 예.
5 6 3 8에 3300.
예.
055-638-3300
와.
다시 배달하실 분은 이제 적으세요.
3300.
사장님 다시 한 번요.
055-638-3300.
3300.
간장, 게장 배달.
택배 배달.
택배비 별도.
별도,
예.
택배비 별도.
택배는 별도 있습니다. 예. 자.
배달비는
9마리 한 통에 아이스박스 얼음 채워가지고 3만원.
먹으면서 들으세요. 먹으면서.
3만원. 한 마리라고요?
네, 아이스박스 얼음 채워가지고 한 통에
한 통에 몇 마리요?
네.
9마리.
바로 이 맛이야.
한 마리. 한 마리 더하고, 예.
바다 맛 그대로 확 느껴져요.
9마리 3만원.
바다 느껴져요?
한 마리 더해서, 예.
바다 맛.
아,
3만원에
거제도
예.
3만원?
그 옆에 아저씨 시끄러우니까
바다 맛이.
예.
누님 빨리 아저씨 시끄러우니까 새우 한 개 따가지고 입에 넣어주세요. 머리만 딱 떼고.
아, 새우가 진짜 별미다, 이거 새우장이.
예.
와, 진짜 맛있다.
와, 진짜 맛있어요.
누님 그 머리만 떼고 주세요. 이제 껍질도 먹거든요.
아, 머리도
예.
아니,
먹는다고, 예.
아, 주봐, 빨리 주봐.
머리도 먹어요.
아, 괜찮으니까 빨리 주봐. 아 하세요.
한 번만 해주면.
아니, 아 하고 주세요. 형님, 맛이 어떻습니까?
맛이 이게 껍질 가지고 먹어야 돼, 새우.
예. 몸으로 표현해주세요. 댄서, 댄서, 댄서. 역시 우리 거제도 춤추는 공돌 늘 이제 그 저 엠파크에서 버스킹 댄스를 하고 있으니까 혹시 지나가시다가 보시면은 뭐 물이나 음료수 한 개 다 사주시면서
네.
네.
며칠 전에 음.
주일한 내가 간장 게장은 당연히 맛있지만 이것도 맛있는 게 상호 자체가 거제 백만석 성게 멍게 비빔밥 아닙니까?
네. 네. 성게, 멍게.
예, 비빔밥이 맛있으니까 또 거제도 최초, 예, 뭐, 예, 전국 최초,
네. 최초. 무려 25년 된. 예, 전국 최초.
25년 됐어요.
예,
네.
25년.
거짓말 좀 못해가지고 세계 최초로, 예, 유튜브에서는 좀 거짓말 좀 못해가지고,
세계 최초. 네, 세계 최초.
아니, 멍게가 다른 지역에서 안 나잖아.
예, 아, 거짓말 좀 못해가지고 세계 최초로 라고 할 수는 없지만은, 예, 손꼽는 이제 메뉴를 개발하셔가지고
음.
네.
저희 거제도에 먹을 수 있는, 예, 저희 거제도가 구미가 있는데 1미로 뭐가 돼
음. 구미 중에 하나는
네,
있을까요?
멍게 비빔밥.
멍게 비빔밥.
예!
그래도
이제 워낙 이제 이 성게 멍게 비빔밥이 유명한데,
네네.
이왕이면은 포로수용소 근처에 오시는
네.
거제 포로수용소 유적공원.
분, 또 억수로 멀리 멀리, 예, 억수로 멀리 더 올라가지 말고 거제 포로수용소 오시는 버스를 타고 오시는 분들, 차를 타고 오시는 분들은, 아, 차를 타고 오시는 분들은 주차를 그것도 해대고
네. 네.
예, 예.
네.
이제 요 해대고, 예,
요요 있습니다.
근데 대형 버스는 수용소 유적공원
포로소대.
되고, 예,
안에 주차장에
예.
각종 메뉴로
예.
미니 메뉴로 치즈 돈가스,
어린이 메뉴가 있어요.
알밥도 있고.
알바.
알밥.
예.
네.
메인 메뉴에는 멍게 고추장 비빔밥부터 쭉 시작해가지고 애들이 먹을 수 있는 치즈 돈가스가 있습니다.
예, 예.
네.
여기가 어디라고요?
그제 백만.
거제도 백만석, 백만석, 백만석.
백만석! 백만석! 조용히 한번 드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예. 그냥 손님들인데 그러면 안 되잖아요. 때는 잘 들어보세요.
몇 개 넣어서 비벼?
이게 소스입니다.
아, 소스입니다.
이게 소스인데, 네,
성게 소스. 요거 성게죠?
이게 저는 멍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성게인데,
멍게.
멍게.
보세요. 앉으세요. 그 두 분 앉으시니 제가 들어갈 때 뭐랬습니까?
사장님.
무릎 앉아 가시라니까.
아, 예.
군대 갔다 왔잖아요. 예. 그 방석 깔고.
예, 예. 뭐 이제 밥을 한 공기 다 넣고 비비셔야 간이 맞으니까 간을 또 비비시고.
예. 또 이 사장님 무릎 앉아 하면은 유튜브 사람들이 힘들어할 수 있으니까 사장님
그다음에 이제
와, 이게 향이 좋아, 이러고.
골고루 비벼주시고 성게는
네.
누님은 여자니까 오빠 비비주세요.
비벼가지고.
아, 오빠.
오빠 비비주세요. 미리 얘기하세요. 정영강 씨는 보고 흥분하시지 말라고. 이거는 그냥 방송일 뿐이고.
정영강님.
한 입 잘 미주세요. 그것도 중전마마 집에서는 중전마마 들어간다.
들어간다,
간다 간다. 아.
아유, 막 떨려.
에.
이 맛이야.
아, 맛을 표현해주세요.
그 맛은 댄스 댄스. 형님 누님한테 그 한 번 더 미주세요.
네. 네. 이거 한번 비빌까요? 네. 멍게를 하나를 올렸습니다, 여러분.
예. 중전마마 아 하세요.
중전마마, 멍게 납시오.
아.
<laughs>
에.
맛이 어떻습니까, 중전마마?
그렇습니까?
해골로 소이자.
댄스, 댄스.
멍게 고추장이요.
아, 고추장.
멍게
고추장.
예, 요것도 예, 조금 또 싫어하시는 분들이 계실
고추장 비빔밥.
아, 네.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멍게 향을 조금 완화시켜서 그렇게 만듭니다.
향을 좀 싫어하시는 분들 위해서 향을 살짝 날리기 위해서, 자, 우리 라떼는
예, 이거는
라떼는.
라떼도 맛.
하게 먹는 그런 이제 비빔밥이었는데, 사장님이 또 이제 모든 사람들의 취향을 이제 맞추기 위해서 고추장을 넣어가지고 그 비린 향을 살짝 날리기
네.
아, 날리고.
네, 개발을 또 특별히 하셨네요.
위해서 고추장을 넣으셨다. 그렇게 해주신 사장님한테 박수.
백만석.
조용. 저 옆에 손이 조용해야지.
아임서디
네. 아니
아,
맑은 백탕.
그러면 요거도 서비스에 나오는 거예요.
예, 비빔밥이 1인 한
같이 나오는 겁니까? 아, 하나.
와.
두 개씩 전부 다 나옵니다.
와. 맛이 어떻습니까?
아니,
맞죠. 유적공원 한 바퀴 도시고.
여기는 이미 이제 우리가 이 촬영 오기 전에 이미 이제 사장님께서 20년 넘게 30년 가까이 이 장사를 하시면서 그 모범 음식점도 이게 이제 예, 그 올리시고, 그리고 이제 위생 점검 이런 데서도 깔끔하다고 소문났고, 그리고 이 거제도 대표하는 음식을
그러니까. 예. 아, 먹으면 하시고.
예, 향토 음식점으로.
예, 관광객들이 오시는 좀 이게 진짜 향토 음식, 예, 만인들이 드실 수 있는 이제 반감이 없는 그런 이제 향토 음식으로 멀리 알려져 있어요.
네.
네.
그런데 원래 장사가 잘 되고 그리고 홍보가 많이 돼야 되는 것은 당연히 홍보를 많이 하지만은, 그래도 사장님이 또 우리도 이제 거제에서 이제 열심히 한다고 사장님이 초대하셔가지고
예.
네.
우리도 이제 식사 한번 해보라고 그래가지고 한번 왔습니다.
네. 오빠.
진짜 오빠가 예.
아이고, 저 오래 살으셨습니까?
들어와 있습니다, 지금.
<laughs>
지금 들어와야
한번 구워 먹어봅니다.
이렇게 열심히 협조를 해.
맛있다, 이거. 와.
맛있다.
한번 끓을게요.
역시 백만석. 역시 백만석. 아이고, 아이고, 여기 할 거라 멘트를 칠 거라.
빨리 먹어야 되는데 우리 촬영한다고 좀 쉬워야 돼.
응, 응. 아, 오늘 영상 기대돼요. 이제.
기대하지 마세요.
아유.
원래 기대가 안 해. 기대를 안 해야 돼.
좀 드세요. 맛있어.
아니야, 기대한다.
저희가 앞에 계속 됐지만 앞에 안 먹어요.
응?
예.
진짜.
오라고.
나는 이 멍게비빔밥이 맛있다 맛없다 이게 따라서 그냥 이거는 그냥 바다 향이 많이 나가지고 놀러 오시는 분들은 한번 드셔보시면.
이 오신 분들은 다 맛을 보고 좋아를 하세요.
이게 일반 집에서 드실 수도 있을 것 같아도 우리가 연구를 엄청나게 해도 짜고 비린 맛 때문에, 그리고 멍게 전부 다진 그러기 때문에 이걸 맞추기가 쉽지가 않아요.
응. 그렇죠. 응. 아니, 바다 향이 아주 독해.
TV에 요즘 보면 뭐 TV도 많이 나오잖아요.
예.
예.
그게 사실 밥 비비면
근데 동물 그 사장님 거예요.
아니지.
아직도 구멍 못 샀어요.
본인은 고향이, 원래 고향이 어디예요? 혹시 이렇게, 예.
원래 고향이요?
경북이에요.
경북 어디예요?
김천입니다.
진짜.
와, 좋은 데다 집기사 있는데 그잖아요.
이거 고속철도.
내륙철도, 예, 고속철도 거기 그 김천에서 거제 구간 17년에 완공이잖아요.
구간.
아, 그렇게 연결된 거예요.
아, 그 이야기를 해드릴 건데, 아, 내가 할게 집에 가서.
지금 한번 가고
사실 좋아요. 살기도 좋고 공기 좋고
아, 어떻게 이걸 하실 생각을, 뭐
그러니까.
여기저기 뭐, 예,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대단하다.
네.
아,
어떻게 뭐 이게 나름
그때 당시에는 막 획기적이었을 것 같아요. 막.
그렇죠. 완전 뭐 진짜 지금은 많이 이제 모방이 많이 됐지만 처음에 우리가 개발해서 할 때는 실질적으로 진짜 한 30분 줄 서서 기다릴 정도로.
지금은 좀 많이 이렇게, 예. 옛날 저기 있었잖아요.
예, 예.
저기 저 공설운동장 밑에
예.
지금 그 공사하고 있는데.
예, 예.
반다비 체육관.
예.
그럼 거제도에 사신 지는 몇 년이 됐어요?
지금 여기 이제 백만석이라는 간판이 걸리긴 한 20, 한 4, 5년 되죠.
어찌 이 거제하고 인연이 돼갖고 진짜 이 해산물을 딱 한 거는 너무 잘하신 것 같아요.
그런 있거든요.
응?
그런 나는 개인적으로 궁금한 거. 여기는 원래 장사 잘 되잖아요.
예.
잘 되는데 지금 이제 막 생기는 이제 카페들이나 이렇게 맛집들이 많이 생기잖아요.
응.
많이 생기는데 이제 혹시나 이제 초보 이제 장사하는 사람들한테 혹시 좀 조언이나 이런 게 해주실
예.
보면
네.
마땅히 할 게 없으면 이제 뭐 보통 음식점을 한다 그러잖아요.
예. 네.
근데 실질적으로 사실 해보면 음식만큼 어려운 게 없어요.
네. 그렇죠. 입맛이 개인적으로 다 다르고.
예, 다 취향이 다 다르고 다 틀리기 때문에 자기가 알고 있는 것을 해야 돼요.
예. 음. 음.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 첫째는. 그리고
눈이?
투자가 너무 많아도 또
목입니까?
오늘 안 한다.
힘들어요.
응.
차근차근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해야지.
다음 하라 그러면 몇 시에?
그리고 음식이니까 또 생물이니까 더 관리하기도 더 힘들고.
그렇죠. 예, 생물도 이제 있고 음식에 대한 그 각종 채소부터 시작해서 생선, 홈까지 관리도 잘 돼야 되고.
그리고 요즘 또 그 기름값이 올라가 유통비도 많이 비싸잖아요.
그리고 예, 있고 뭐 입지도 사실 또 좀 뭐 고려해야 되고, 그리고 무엇보다는 성실해야 되겠죠.
네.
자기가 성실하고
네.
20몇 년 했으면은 성실하다고
25년.
25년.
그만큼 또 노력을 해야 되고, 그래야지만 뭐 성공이라는 단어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뭐 그래도 밥은 먹고 뭐 식구도 굶기지 않고,
밥을 먹고 사나?
요즘은 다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뭐 밥만 먹고 살아도 뭐 괜찮나 그래서
네. 아니, 코로나 사태로 2년 동안 혹시 그때 상황이 어땠으실까요?
예. 뭐 말도 못하죠 사실은. 뭐 그 어려움을
근데 어려웠어요.
마음고생 많이
엄청나게 어렵죠. 진짜로 뭐 정말 이게 조금만 더 가면 가게 문을 닫아야 될 정도로 실질적으로 뭐 이 규모에 예, 이렇게 뭐 들어가는 재료나 모든 부대 비용은 장사가 되나 안 되나 똑같거든요.
사람이 일단 뭐 못 가게 하니까. 예. 네.
준비는 해야 되고.
그렇다고 해서 또 기존 저희들 직원들이 있는 직원을 갑자기 또 다 보낼 수도 없는 거고.
그렇겠죠. 네.
그러면 코로나 기간이나 코로나 지나고 하는데 직원은 그대로예요?
한 뭐 몇 명 줄기는 했지만 그래도 저희들 정 멤버, 정 직원들은 그대로 이제 같이 하고.
그리고 이번에 뭐 이거 보니까 코로나 손실금인가 그건 혜택 그 받았습니까?
예, 뭐 일부 조금씩
천만 다행이야.
내 기별이 갑니까?
예, 그래 뭐,
그래가지고.
그것도 천만 다행이야.
예, 그건 뭐 사실적으로 뭐 그래도 조금 뭐 그래도 이제 뭐 조금 그래도 희망, 말 그대로 희망 자금이죠,
정부 주는 게 훨씬 다 세금밖에 안 되지만은 그래도 받을 수 있는 거 받아야 돼.
네, 그럼요.
희망. 실질적으로 저기도 가게 폐업된 가게들이 제가 알기로도 굉장히
지금도 그렇게 되고 있어요.
해안구도
자그마한 가게는 내 혼자 해도 할 수가 있잖아요.
네.
쉽게 말하면 인건비도 안 나가고 가게세도 부담 없고 이러는데,
네.
마이너스가 많이 없으니까
예, 또 저희들 같은
네.
큰 가게들은
가게 규모가 좀 있는 가게들은 그 피해가 더 큰 거예요.
장사는 마찬가지지만 영상 올릴 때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실수는 안 해야 돼.
음. 그건 맞아요.
내가 올려놨는데 누가 댓글 걸어가지고 실컷 뭐 며칠 편집하고 올려놨더만은 지워달라고 뭐라 해요.
음. 음. 맞아.
그래서 항상 조심해야 돼.
그럴 수 맞아.
그래서 중간중간에 박수 치는 이유가 편집점을 잡기 위해서.
음. 편지.
기분 좋았어. 기분 좋아서 한 박수. 기분 나빠서 한 박수.
그 우리 거제에서는 최고잖아요, 백만석이. 서울 사람들도 많이 알고 있어요.
네, 중국에서 이제,
SNS가 워낙 발달해 있으니까.
예, 그나마 사실적으로 코로나를 좀 그래도 어려웠지만 그래도 조금 희망이 있었던 것이 여기 관내에서만 오시는 손님들이 아니고
네. 어.
그쵸?
그렇죠.
전국 각지에서 한두 단체는 없어도, 예, 개별적으로 이제 뭐 가족 단위라든가 개별적으로 그래도 외지에서 전국에서 찾아오시니까.
네네. 그만큼 유명세가, 예, 예. 음. 네. 그럼 거제 하면 백만석 이렇게 따라 나와요.
예, 그래 뭐 이제 뭐
네.
그냥 배만 그러면 회나 해물인데
코스가
네.
이제 포로수용소 근처 오면 이제 뭐 찾을까 하다 보면은 뭐 사람들 생선구이 그리고 이제 저 뭐 회는 나 잘 안 먹으니까 간단하게 이제 비빔밥이나 아니면 냉면 이렇게 먹는데 이쪽에는 이제 식사 정식으로 드실 분들 애기들 데려오면은 애들 먼저 간장도 작게 넣고 이렇게 비벼가지고 해 먹어도 되니까.
포로수용소. 음. 어. 예. 알밥 있고, 그죠?
예. 그리고 애기들은 내가 볼 때는 치즈 돈까스 이런 거 안 시켜주면은.
치즈 돈가스도 어, 알밥하고 이런 거, 알밥도 어린이들이
예.
네, 알바하고
좋아하겠네요. 그죠? 가격대도 부담 없는 7,000원이면 이건 내 가격이 너무 싸요, 저거.
아니 이 가격이 옛날에는 비싼 가격이었어요. 아니 옛날에는 이 가격이 비싼 가격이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요즘은
아, 몇 년 동안 안 올렸죠?
그렇죠. 물가가 많이 올랐는데,
예, 요즘은 이 가격이
아, 아니, 지금 물가가, 예.
예, 그래도 이제 가격들이 예전에 비해서 많이 올랐더라고요.
이제 맞아요.
예, 그래서
기름값이 올랐기 때문에 운송비가 오르고 운송비가 오르다 보니까 모든 게 다.
그래 뭐 좀 많이 팔고 적게 남아도 많이 팔자는 그런 취지로 이제 아직까지 이제 하고 있는데 너무 물가 자체가 비싸니까.
아, 드세요, 드세요. 맛있어.
아무튼 취지는 하고 좋아요.
아.
근데 아직까지 건물세를 내고 있기 때문에 그래도 장사를 할 때는 진짜 늘 장사하시는 사장님들 보면은 문 닫고 가시는 분들이 너무 정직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 나는 한 번씩 보면 사장님들한테 그래도 적어도 예, 근데 우리가 너무 걱정할 건 아니고, 근데 사장님들 다 알아서 하시지만 그래도 이왕 장사하시는 거 우리가 홍보해놓고 왔는데, 예를 들어 나 같은 경우는 홍보해놓고 한 지 한 3년 뒤에 이제 코로나 오기 전에 홍보를 억수로 주기적 많이 해놨는데 가니까 없는 거야.
음. <laughs> 문 닫고.
그 이유가 이제 코로나 이게 옛날에 IMF도 이겼다고 하는데 코로나는 예, 못 피해가는 거야.
못 이기는 거야.
코로나19
단체, 예, 단체로 움직이는 이런 거 그냥
단체, 예, 관광, 예, 이게
아까 주의하라 그랬는 모양이네.
수도했잖아요.
예, 거의 뭐 관공서 쪽은 아예 단체로 어디 움직이는 진짜 직격탄이 있었어요.
응. 응. 할 수가 없어요.
이번에 진짜 큰 거다. 지금까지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장사를 해왔지만 또 지나온 것보다는 정말 오랫동안 저희 거제도 백만석을 기억할 수 있는 그런 가게, 성실하고 정직, 무엇보다도 신선한 재료로 정말 우리 집에서 먹는 가족이다 생각하고 항상 제가 정말 내 가족처럼 그래 먹고 내가 먹는다는 그런 마음으로 하게 그리고 친절하게 그래 할 생각입니다.
내가 먹는다 생각하고. 누구시죠?
예, 거제도 백만석 대표 안희성입니다.